됐어. 응? 야, 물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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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어. 야, 나한테 관심을 가졌어. 알파고고 지랄이고. <laughs> 물었다니까. <laughs> 어, 잡았어. <laughs> 잡았어, 얘들아. 이거 액션캠 끼고 있어. 내 나중에 보여줄게. <laughs> 왔어, 왔어. 야, 관심을 가져줘. 아이씨, 관심 좀 가져줘. 왔다니까. 아, 야, 힘이 없노, 씨. 아, 야, 두 마리. 그래갖고, 한 2년, 그렇지. 한 2년, 이제 뭐, 공사할 것 같으니까. 아, 이게 물었나? 아닌가? 어, 물라 그러네. 초리대가 살짝, 살짝씩 움직인다. 아닌가? 바람인가? <laughs> 이럴 때 흔들어 보면 알아. 흔들어 보면 애들이, 흔들어 보면은 먹지. <laughs> 먹지. 3점. 어, 왔어, 왔어. 3점. 초리대가 계속 흔들리는 게, 이게, 3점. 어이구, 맞지. 없어, 1점이야, 다. <laughs> 여기는 40이 넘어가는 것들을 보기가 힘들어. <laughs> 그러지. 어이구, 많이 삼켰다. 왔어. 아, 잡았나? 잡았나? 어이구, 이번엔 좀 시게 쳤는데, 얘가. 잡았네. <laughs> 물에서 스키를 타고 올라오고 있다. 아우, 작다. <laughs> 왔어. 오, 요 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. 왔어. 사이즈 좋아. 아이고, 뛴다요. <laughs> 바늘털이 하네. <laughs> 어우, 요거는 사이즈 좋아. 요거는 30. 됐어. <laughs> 지가 털고 갔어. 응?
왔어. 아유, 힘 좋아. 바로 튀어 올라온다. 수면 위로. 어이구야. 야, 한 30cm 떠버리는데? 어우, 드랙도 풀고 나가. <laughs> 야, 야, 왜 이리 활동적이로. 어우, 이 저녁에 왜 이리 활동적이야. 자, 이제 풀고 가. 풀고 가. 오, 또 입질와. 입질와, 입질와. 자, 오호. 야, 다시 이거 피딩이 왔다. 다시 또 들어온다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추워. 야들아, 추워. <laughs> 추워. 아이고, 깊이도 삼켰네. 또 올 것 같은데. 뭔가 살짝 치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. 어, 그래. 맞아, 맞아. 입질이야. 삼켜. 삼켜. 훅 갖고 가. 아이씨, 치기만 하고 먹질 않노. 이럴 때 뭐? 흔들어. 흔들면, 그래, 흔들면 먹지, 애들이. <laughs> 아, 흔들면 먹어. 먹게 돼 있어. 자, 풀고 가세요, 이제. 안 푸노. 아, 풀고 가라니까.